부처님은 무력감과 우울의 상태를 마음속의 무거운 구름이라 가르치셨습니다. 어둠이 너무 짙어 빛을 보지 못하는 것, 이것이 바로 당신을 멈추게 하는 유일한 장애물이다. 우리는 이 무거운 감정에 사로잡혀 움직일 힘조차 잃어버리곤 합니다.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은 곧 에너지의 원천이며 이 에너지를 기쁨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. 무력감을 억지로 밀어내려 싸우지 마세요. 대신 당신의 마음에 작은 기쁨의 불씨를 지피세요. 감사할 만한 작은 일, 도움이 될 만한 작은 행동, 혹은 햇빛 아래서의 짧은 걷기처럼요. 움직임과 긍정적인 정진의 힘이 무거운 구름을 걷어내기 시작할 때 당신은 잃었던 에너지를 되찾고 희망의 빛을 따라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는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. 내 안에 꺼진 불씨를 다시 지펴 행동하는 기쁨을 느끼게 하소서. 무력감은 멈춰 있을 때 더욱 무거워집니다. 가장 작은 기쁨과 행동의 씨앗이 당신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입니다.